자유한국당이 국회 전면 보이콧, 상임위 전면 보이콧, 할 말 없으면 왜 나 안 해. 뭐 그런 방식이 지금 최근에도 여러 번이지만 오래 가지를 못하는 이유가 이렇게 하면 여론이 또 비판이 쏟아지면 어쩔 수 없이 또 못 이기는 척 들어오고 계속 이런 걸 반복하는 거거든요. 가출이 일상화된 분들.
네. 그러니까 야당이 상임위 보이콧도 하고 우리도 뭐 과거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그런데 그걸 할 때는 명분과 전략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지금은 홍준표의 매우 감정적인 그냥 예를 들면 이번에 대표적으로 지금 강원랜드 수사를 세게 하니까 권성동에 대해서 우리 여당 의원들이 정당한 요구를 하고 있고 사법개혁특위 염동열 의원 사개특위 위원 사퇴하라고 했는데 그것도 사퇴하지 않고 버티면서 아무튼 그렇게 버티면서 동시에 상임위 보이콧을 하는데 국민들이 동의가 안 되는 거지요.
네.
이 권성동하고 염동열의 지금 수사받아야 할 위치에 있는 의원들이 그 사개특위라든가 법사위 위원장을 하고 있으니까 이건 과거에 김현 의원의 사례를 보면 세월호 국정조사위원으로 김현 의원을 기현이 파냈거든요. 당시에 여당. 그래서 그때에 비교하면 이미 권성동이라든가 위원장이라든가 염동열 의원은 사개특위도 사표를 내야 되고 권성동 위원장도 혐의가 분명히 없어질 때까지는 법사위원장을 내놔야지요.
그럼요. 강기정 의원 같은 분들이 최소한 법사위원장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아, 제가 하면 지금 죽죠, 죽어 다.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보통 법사위를 말입니다. 법조인 출신, 그러니까 검사 출신, 판사 출신들이, 변호사 출신들, 의원들이 법사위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여든 야든 상당히 많은. 그런데 이제 박지원, 박영선 이런 분들이 법사위에 들어가서 활약을 했고 더 나아가서 누가 활약을 했냐면 지금은 이제 의원이 아닙니다만은 선병렬 의원이라고 만주 변호사라고 통칭 불렀는데 이 서울대 법대도 아니고 법률 율사 출신도 아닌 사람이 법사위에 들어갔더니 그냥 완전히 법사위가 긴장을 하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만주 변호사 법사위원 이렇게 불렀습니다.
근데 이게 자유한국당이 심상치가 않은 게 홍준표의 이제 일방적인 독주 이런 게 정갑윤, 이주영, 한선교, 나경원 등 4선 이상 중진 12명이 홍준표에게 최고 중진 연석회의를 개최해라 이렇게 이제 요구를 했다는 거예요.
네. 네.
12명이. 홍준표의 반응이 기가 막혀요. 근데 저는 어떻게 보면 홍준표 스타일이 정말 재밌다고 느껴지는 게 이런 표현, 이런 반응이 나왔는데 자기 상가 안 왔다고 방송에 나가서 당대표를 공개 비난하는 사람, 원내대표 선거에서 꼴찌를 하고도 의원들에게 왜 그런 결정을 했는지 반성하지도 않고 나서는 사람, 이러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누구라고 지칭하진 않았는데 다 <laughs> 비난을 해요.
그렇지.
보통 사람들 같으면 이제 이게 정치력 발휘해가지고 이렇게 중진 대접해달라는 거 아니에요. 원래는 이제 당헌 당규는 없지만 관례적으로 해왔는데 왜 안 하냐.
네.
이거 열어서 지금 중진들의 의견을 물어봐라 하니까 뭔 중진이 어딨어? 개뿔 이 딱 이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홍준표 스타일은 내로남불이 정확한데요.
네.
자기가 예전에 안상수 대표할 때는 조금 마음 안 들면 막 파업해불고 최고위원이 안 나가버리고 막 응? 사태질하고 이랬던 분인데 지금은 이제 본인 마음대로 하되 누군가가 옆에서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조언하기 시작하면 인신공격해버리고, 저도 그거 뭐 봤는데 원내대표도 떨어진 사람이 무슨 자격이 있다고 이런 식의 발언 들으면서 아, 이 홍준표 당대표는 6.13 선거까지 딱 정치할 사람이구나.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같은 당 사람들을 권력으로 찍어 누르는 것도 순간이고요.
네.
그러니까 상대 자체에 대한 모멸감 때문에 나중에 언젠가는 이게 아래 힘으로 모아지면 결국은 망하게 돼 있는 상태에 홍준표가 삐끗하면은 이 사람들이 벌떼처럼 달려들어서 공격할 수밖에 없는 대상이 되는 거거든요.
네. 사실은 정치가 좀 여의도 정치가 이상하게 돼서 그렇지 홍준표, 안철수 이런 분들이 대선에 지자마자 바로 당대표로 복귀하는 것 자체가 수순이 이상했던 거죠. 그때부터. 그러다가 지금 한쪽은 귀 막고 혼자 달리기 하고 있고 홍준표. 그다음에 또 한쪽은 안철수 전 대표 같은 경우는 통합을 하는 건지 분당을 하는 건지 분열을 하는 건지 모르는데 아무튼 또 그쪽은 그쪽대로 달리기를 하고 있고 아무튼 방향이 좀 개혁과 개헌과 남북 화해 협력 쪽으로 달리기를 하면 좋은데 각자 그냥 막 방향도 없이 뛰다 보니까 정말 국민들만 피곤한 거죠.
록히드 마틴과의 관계도 이야기했어요.
록히드 마틴과 어떤 관계죠? 그 판사하고?
그 자매들 중 남편 중에 한 명이 록히드 마틴 다니죠.
아, 그래요?
록히드 마틴은 또 최순실과 연관이 있고요. 뭐 이렇게.
야, 그래서 이건 음모다. 이 재판은 음모다. 이렇게 다 보는 거죠.
예.
근데 지금 이재용 사장이 풀려나간 거하고 관계없이 또 삼성이 지금 차명계좌 문제로 MB의 수사, 다스 수사, BBK 수사에 비용을 댔다. 그래서 또 이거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걸로.
예. 다스 미국 소송을 삼성이 대납했는데 그 당시에 책임자가 이학수 당시 삼성 부회장이란 말이에요.
네, 예.
끝없는 비리. 이런 의혹들이 터져 나오는 거 보면 이제 정권의 힘을 잃고 너도 나도 나 살자 하니까 여러 가지로 제보하고 발설하고 자백하고 고백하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다 터져 나오는 거라고 보거든요.
네. 사실은 그동안에 대한민국이 재벌공화국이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밤의 대통령이 누구냐, 이걸 증명하는 사건들이 지금 계속 국민들에게 나오고 있는 거죠.
광주 분들은 특히 더 분노하셨을 거예요. 이런 거에 대한 역사적 트라우마가 있는 그런 지역이기도 하고 정경유착이거든요.
네.
사실 그냥 정경유착.
네. 그동안 이제 사실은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도가 꺼지지 않는 이유가 한편으로는 적폐청산이 정치보복이다라고 아무리 저 홍준표 대표 등이 떠들어도 이런 팩트에 근거한 내부 고발자에 근거한 이 끊임없는 그 적폐들이 나타나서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이 개혁 내지는 적폐청산이 힘을 얻고 박수를 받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또 문재인 대통령이 적폐청산만 잘한 게 아니라 또 남북관계도 잘 풀어불지 막 그래버리니까 이것이 그 흠 잡을 데가 없으니까 이게 미칠 일이죠. 홍준표 입장에서는.
예. 그러다가 중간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재용 집행유예, 뇌물, 뭐 말도 안 되는 법리 적용해가지고 범국민적으로 이제 말도 안 되는 판결이다.
네. 네.
판사 내부적으로도 비판이 거세고 심지어 지금 1심 재판장은 사표를 제출했다는데 이거랑 어떤 연관이 있는지는 몰라요.
예. 네.
말을 한 적이 없으니. 근데 느낌적으로는 근데 이분도 저는 할 말은 별로 없다고 생각하는 게 1심에서 5년 실형 선고하고 그 당시에 그랬었다니까 형량이 너무 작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집행유예를 2심에서 내리기 위한 일종의 포석 이렇게 본 분도 있는데 뭐 그건 이제 우리들 판단인 거고요.
네. 그러니까 재판이 지금 이재용 살리려다 보니까 누가 지금 죽을 맛이냐면요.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죽을 맛이에요. 이것이 요구형 뇌물. 그러니까 정권이 권력이 힘 있는 사람이 요구해서 뇌물을 줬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나쁜 사람이 되고 이재용은 힘없는 이재용은 삼성은 아니 대통령이 주라는데 안 주고 배겨. 그러니까 죄가 약하다, 없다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재용 풀어주려다가 지금 박근혜 대통령은 죽을 맛인데 어떻든 1심, 2심이 지금 판결이 전혀 다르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대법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예상은요.
저는 이제 대법이라는 것이 상당히 그 법리 위주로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일 큰 이거 그 국민연금 의결권을 통해서 이 문제를 대법이 어떻게 판단을 할까?
그렇죠.
저는 이제 아직 예단은 못 하겠는데 보통 이렇게 1심, 2심 이렇게 엇갈릴 때는 대법의 파기환송이 많이 되기도 하더라고요. 그걸 기대해 봐야 되겠죠.
그럼 전원 합의체로 일단 가겠죠?
갈 수도 있겠고요.
이 정도의 부담이 좀 그 사건은 그냥 그렇게 가는 게 맞을 것 같고 전원 합의체는 이제 양승태 체제가 아니라면 일종의 배심원 판결이랑 좀 비슷한 요소가 있어요.
예. 네. 그렇습니다.
여러 명이 한꺼번에 중지를 모아가지고 판결할 수 있어서 저는 그 이재용의 잠시 외출 이렇게 봅니다.
네. 네. 그런데 이재용이 잠시 외출인데 그 2심 판결을 냈던 그 판사도 지금 외출을 했다는 거죠? 휴가를 냈다는 것 같은데요.
아, 그건 그렇겠죠. 이게 지금 뭐 심지어는 뭐 언론 인터뷰까지 해요.
네, 예.
판결로 인터뷰하는 판사는 많이 못 봤거든요.
네. 아무튼 이 판사가 좀 이상하다는 것이 모두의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러면 대법 판결을 좀 기대해봐도 괜찮겠죠.
사법부에다가 쓰레기 투척하고 나만 살겠다 하고 도망가는 걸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예.
법사위원장을 내놔야지요.
강기정 의원 같은 분들이 최소한 법사위원장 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아, 제가 하면 지금 죽죠, 죽어 다. <laughs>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보통 법사위를 말입니다. 법조인 출신, 그러니까 검사 출신, 판사 출신들이, 변호사 출신들, 의원들이 법사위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여든 야든 상당히 많은. 그런데 이제 박지원, 박영선 이런 분들이 법사위에 들어가서 활약을 했고, 더 나아가서 누가 활약을 했냐면 지금은 이제 의원이 아닙니다만은 선병렬 의원이라고 만주 변호사라고 통칭 불렀는데, 이 서울대 법대도 아니고 법률 율사 출신도 아닌 사람이 법사위에 들어갔더니 그냥 완전히 법사위가 긴장을 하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만주 변호사 법사위원 이렇게 불렀습니다.
근데 이게 자유한국당이 심상치가 않은 게 홍준표의 이제 일방적인 독주 이런 게 정갑윤, 이주영, 한선교, 나경원 등 4선 이상 중진 12명이 홍준표에게 최고 중진 연석회의를 개최해라 이렇게 이제 요구를 했다는 거예요.
네. 네.
12명이. 홍준표의 반응이 기가 막혀요. 근데 저는 어떻게 보면 홍준표 스타일이 정말 재밌다고 느껴지는 게 이런 표현, 이런 반응이 나왔는데 자기 상과 안 왔다고 방송에 나가서 당대표를 공개 비난하는 사람, 원내대표 선거에서 꼴찌를 하고도 의원들에게 왜 그런 결정을 했는지 반성하지도 않고 나서는 사람, 한국당이 국회 전면 보이콧, 상임위 전면 보이콧, 할 말 없으면 왜 나 안 해, 뭐 그런 방식이 지금 최근에도 여러 번이지만 오래 가지를 못하는 이유가 이렇게 하면 여론이 또 비판이 쏟아지면 어쩔 수 없이 또 못 이기는 척 들어오고 계속 이런 걸 반복하는 거거든요. 가출이 일상화된 분들.
네. 그러니까 야당이 상임위 보이콧도 하고 우리도 뭐 과거 그런 일이 있었으니까. 그런데 그걸 할 때는 명분과 전략을 가지고 해야 되는데 지금은 홍준표의 매우 감정적인 그냥 예를 들면 이번에 대표적으로 지금 강원랜드 수사를 세게 하니까 권성동에 대해서 우리 여당 의원들이 정당한 요구를 하고 있고 사법개혁 특위 염동열 의원 사개특위 위원 사퇴하라고 했는데 그것도 사퇴하지 않고 버티면서 아무튼 그렇게 버티면서 동시에 상임위 보이콧을 하는데 국민들이 동의가 안 되는 거지요.
네.
이 권성동하고 염동열의 지금 수사받아야 할 위치에 있는 의원들이 그 사개특위라든가 법사위 위원장을 하고 있으니까 이건 과거에 김현 의원의 사례를 보면 세월호 국정조사위원으로 김현 의원을 기현이 파냈거든요. 당시에 여당. 그래서 그때에 비교하면 이미 권성동이라든가 위원장이라든가 염동열 의원은 사개특위도 사표를 내야 되고 권성동 위원장도 혐의가 분명히 없어질 때까지는
그럼요. 사람 이러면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누구라고 지칭하진 않았는데 다 <laughs> 비난을 해요.
그렇지.
보통 사람들 같으면 이제 이게 정치력 발휘해가지고 이렇게 중진 대접해달라는 거 아니에요. 원래는 이제 당헌 당규는 없지만 관례적으로 해왔는데 왜 안 하냐.
네.
이거 열어서 지금 중진들의 의견을 물어봐라 하니까 뭔 중진이 어딨어? 개뿔 이 딱 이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홍준표 스타일은 내로남불이 정확한데요.
예.
자기가 예전에 안상수 대표할 때는 조금 마음 안 들면 막 파업해불고 최고위원이 안 나가버리고 막 응? 사태질하고 이랬던 분인데 지금은 이제 본인 마음대로 하되 누군가가 옆에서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조언하기 시작하면 인신공격해버리고 저도 그거 뭐 봤는데 원내대표도 떨어진 사람이 무슨 자격이 있다고 이런 식의 발언 들으면서 아, 이 홍준표 당대표는 6.13 선거까지 딱 정치할 사람이구나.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같은 당 사람들을 권력으로 찍어 누르는 것도 순간이고요.
네.
그러니까 상대 자체에 대한 모멸감 때문에 나중에 언젠가는 이게 아래 힘으로 모아지면 결국은 망하게 돼 있는 상태에 홍준표가 삐끗하면은 이 사람들이 벌떼처럼 달려들어서 공격할 수밖에 없는 대상이 되는 거거든요.
네. 사실은 정치가 좀 여의도 정치가 이상하게 돼서 그렇지 홍준표, 안철수 이런 분들이 대선에 지자마자 바로 당대표로 복귀하는 것 자체가 수순이 이상했던 거죠. 그때부터. 그러다가 지금 한쪽은 국민들에게 나오고 있는 거죠.
광주 분들은 특히 더 분노하셨을 거예요. 이런 거에 대한 역사적 트라우마가 있는 그런 지역이기도 하고 정경유착이거든요.
네.
사실 그냥 정경유착.
네. 그동안 이제 사실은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도가 꺼지지 않는 이유가 한편으로는 적폐청산이 정치보복이다라고 아무리 저 홍준표 대표 등이 떠들어도 이런 팩트에 근거한 내부 고발자에 근거한 이 끊임없는 그 적폐들이 나타나서 그러니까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이 개혁 내지는 적폐청산이 힘을 얻고 박수를 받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건 또 문재인 대통령이 적폐청산만 잘한 게 아니라 또 남북관계도 잘 풀어불지 막 그래버리니까 이것이 그 흠 잡을 데가 없으니까 이게 미칠 일이죠. 홍준표 입장에서는.
예. 그러다가 중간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재용 집행유예, 뇌물, 뭐 말도 안 되는 법리 적용해가지고 범국민적으로 이제 말도 안 되는 판결이다.
네. 네.
판사 내부적으로도 비판이 거세고 심지어 지금 1심 재판장은 사표를 제출했다는데 이거랑 어떤 연관이 있는지는 몰라요.
예. 네.
말을 한 적이 없으니. 근데 느낌적으로는 근데 이분도 저는 할 말은 별로 없다고 생각하는 게 1심에서 5년 실형 선고하고 그 당시에 그랬었다니까 형량이 너무 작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집행유예를 2심에서 내리기 위한 일종의 포석 이렇게 본 분도 있는데 뭐 그건 이제 우리들 판단인 거고요.
맞고 혼자 달리게 하고 있고 홍준표.
그다음에 또 한쪽은 안철수 전 대표 같은 경우는 통합을 하는 건지 분당을 하는 건지 분열을 하는 건지 모르는데 아무튼 또 그쪽은 그쪽대로 달리기를 하고 있고 아무튼 방향이 좀 개혁과 개헌과 남북 화해 협력 쪽으로 달리기를 하면 좋은데 각자 그냥 막 방향도 없이 뛰다 보니까 정말 국민들만 피곤한 거죠.
록히드 마틴과의 관계도 이야기했어요.
록히드 마틴과 어떤 관계죠? 그 판사하고?
그 자매들 중 남편 중에 한 명이 록히드 마틴 다니죠.
아, 그래요?
록히드 마틴은 또 최순실과 연관이 있고요. 뭐 이렇게.
야, 그래서 이건 음모다. 이 재판은 음모다. 이렇게 다 보는 거죠.
예.
근데 지금 이재용 사장이 풀려나간 거하고 관계없이 또 삼성이 지금 차명계좌 문제로 MB의 수사, 다스 수사, BBK 수사에 비용을 댔다. 그래서 또 이거 지금 논란이 되고 있는 걸로.
예. 다스 미국 소송을 삼성이 대납했는데 그 당시에 책임자가 이학수 당시 삼성 부회장이란 말이에요.
네, 예.
끝없는 비리. 근데 이런 의혹들이 터져 나오는 거 보면 이제 정권의 힘을 잃고 너도 나도 나 살자 하니까 여러 가지로 제보하고 발설하고 자백하고 고백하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다 터져 나오는 거라고 보거든요.
네. 사실은 그동안에 대한민국이 재벌공화국이었다는 것을 증명하는 밤의 대통령이 누구냐 이걸 증명하는 사건들이 지금 계속.